오늘 경기는 대한민국 대 브라질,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경기에 앞서서 국가 연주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국가입니다. 킥오프합니다. 대한민국 대 브라질. 홍명보 뒷공간을 노립니다.
브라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다니 아우베스, 길게 보내는 패스. 필리페 쿠티뉴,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박지성, 다니 아우베스, 파비뉴, 피르미누, 피르미누, 멋진 선방! 잘 막아냈어요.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멋진 선방입니다. 크로스합니다. 머리로!
아!
좋은 헤더였는데요. 하지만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상대 공격수들이 벌써 들어와 있었거든요. 수비에 좀 더 집중해야겠네요.
알렉스 산드루, 더글라스 코스타, 다니 아우베스, 필리페 쿠티뉴, 알렉스 산드루 찔러주는 패스, 찔러줍니다. 가로챘습니다. 티아구 시우바, 다니 아우베스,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 알렉스 산드루, 공중으로 스루 패스, 골 들어갔습니다.
브라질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측면으로 직접 때리나요? 때리나요? 아, 아쉽네요. 마르키뇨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티아고 시우바 전방으로 길게 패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네이마르, 필리페 쿠티뉴, 슛! 마르키뇨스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티아고 시우바, 파비뉴, 파비뉴 한 번에 롱 패스. 박지성, 유상철. 자, 오른쪽 봤어요. 브라질 반칙을 당했습니다. 알렉스 산드루 전방으로 길게. 브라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다니 아우베스, 필리페 쿠티뉴, 네이마르, 피르미누 공간으로 패스. 던지기입니다. 스로인을 뺏었습니다.
이영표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슈팅! 골입니다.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훌륭한 경기입니다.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브라질 볼을 되찾아옵니다. 파비뉴, 다니 아우베스 공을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대한민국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자, 키퍼의 수비. 던지기. 더글라스 코스타 열렸어요. 슛! 골포스트에. 대한민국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박지성 공간을 노립니다. 다니 아우베스, 더글라스 코스타, 필리페 쿠티뉴, 네이마르, 파비뉴, 다니 아우베스, 네이마르, 아르투르, 더글라스 코스타.
길게 찔러줍니다. 박지성, 홍명보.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아르투르, 더글라스 코스타, 피르미누, 피르미누 측면으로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대한민국 선수 교체입니다. 파비뉴 줄 곳을 찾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필리페 쿠티뉴 측면으로 드리블합니다. 과연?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아, 다리를 걸었죠.
대한민국 페널티킥을 허용합니다. 판정에 항의를 해보는데요. 하지만 심판은 확고합니다. 공은 이미 놓여 있습니다. 골키퍼 선방! 어허, 빗나갑니다.
결정적인 상황이었는데 아쉽네요. 잊어버리고 경기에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최태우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와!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더글라스 코스타, 안정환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박지성, 좋은 드리블인데요. 네이마르, 좋은 압박입니다. 알렉스 산드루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네이마르, 파비뉴. 브라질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좋은 드리블입니다. 쿠티뉴 공간으로 패스. 쿠티뉴 슈팅! 최태우 길게 연결하는 패스. 왼쪽 잘 봤습니다. 이영표 정교한 드리블. 주위를 살핍니다. 좋은 차 슛! 알리송 선방! 볼을 쫓습니다. 브라질 일단 걷어냅니다. 브라질 벤치가 움직입니다. 먼 쪽으로 브라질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박지성, 파비뉴 공을 가져옵니다. 자, 카운터 시도. 피르미누, 필리페 쿠티뉴 볼 놓칩니다. 다니 아우베스 중앙으로. 대한민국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마르키뇨스 인터셉트합니다. 필리페 쿠티뉴, 아르투르, 피르미누, 필리페 쿠티뉴, 알렉스 산드루, 네이마르, 알렉스 산드루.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브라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네이마르 종료 전에 뭔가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자, 머리에 맞췄어요. 브라질 득점 기회 하지만 놓쳤습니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에서 균형을 깨뜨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슈팅! 골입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패스였습니다.
브라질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대한민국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정말 중요한 상황이었거든요. 뭐랄까 자신들이 뭘 해야 할지를 확실히 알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모습 인상적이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피르미누 역습입니다. 피르미누 왼쪽 측면으로 알렉스 산드루, 네이마르, 파비뉴. 브라질 뭔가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아르투르 어디로 보낼까요? 자, 왼쪽 봤어요. 알렉스 산드루 올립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대한민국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쿠티뉴, 아르투르. 브라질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습니다. 피르미누 측면으로. 아르투르 줄 곳을 찾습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파비뉴, 아르투르, 필리페 쿠티뉴 찍어 찾은 공. 대한민국 일촉즉발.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대한민국 대역전입니다. 결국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정말 한치 앞을 알기 힘든 경기였네요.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